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8편 46절에서 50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14쪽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친히 듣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 주시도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이 위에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나이다. 여호와여 이름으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아멘. 전동차가 역사로 들어오는 것을 봅니다. 전동차가 서고 나면 사람들이 부지런히 거기서 내리고 또 오릅니다. 그때 간혹 그 전동차 제일 앞칸에 작은 문이 열리면서 한 사람이 가방을 들고 내립니다. 또 비슷한 복장을 한 어떤 사람이 똑같은 가방을 들고 그가 내린 그 작은 문 안으로 들어갑니다. 아주 잠깐의 시간이지만 열차가 멈추었고요. 그리고 앞에 내린 기관사가 손님들과 섞여서 위로 올라가는 동안에 새로 탄 기관사의 손에 의해서 열차가 앞으로 나아갑니다. 다 똑같은 기술이겠지만 약간 손맛이 다른 또 다른 기관사가 전동차를 몰고 새로운 운행을 시작하는 대목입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게 잠시 잠깐 멈춤과 새로운 출발의 연속입니다. 진학하고 졸업하고 남자들 군대 가고 결혼하고 출산하고 취업하고 은퇴하고 삶의 연속이지만 아주 잠깐 잠깐 쉬는 타임이 있고 또 새로운 텀으로 넘어가기 위한 준비의 시간들이 있습니다. 인생 가운데 가장 큰 텀을 이야기하라고 한다면 그것은 죽음을 맞이하는 노년의 생의 마지막 순간일 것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생의 마지막이지만 여호와 신앙, 부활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그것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그 인생의 가장 마지막 순간에 고백을 올려드리는 한 노래가 있습니다. 시편 18편은 시편 119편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유난히 긴 시편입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표제어도 굉장히 깁니다. 한 문장이 아니라 몇 줄에 걸쳐서 표제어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시편 18편은 사무엘하 22장과 똑같습니다. 아주 미세한 몇몇 글자의 차이는 있지만 아주 똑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무엘하 22장 역사책 속에서 다윗이 불렀던 그 노래를 왜 성서 기자들은 다른 책, 시들의 모음 가운데 똑같이 복사해 집어넣으면서 책을 달리하고 장수 혹은 편수를 달리해서 옮겨 놓았을까요? 신학자들은 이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생애 마지막 순간을 맞이한 다윗이 자신의 삶을 회고하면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근데 백성들이 그 왕의 노래를 듣다가 저 노래는 다윗 임금만의 노래가 아니야. 나도 부르고 싶은 노래야 하는 강한 감동을 느낍니다. 그리고 다윗이 불렀던 개인의 노래를 조금 다듬습니다. 글자 몇 개를 살짝 다듬은 뒤에 시편 18편의 표제어에 나오는 것처럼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뭐라고요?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그 말은 앞에 찬양 인도자가 있거나 혹은 지휘자가 있거나 혹은 누구의 선창에 의해서 불려지는 예배용 찬송이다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개인이 불렀던 고백을 백성들이 같이 예배용 찬송으로 바꾸어 놓은 것이 시편 18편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깐 짚고 넘어갈 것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본받고 싶은 사람들 참 많이 있지요. 아들을 위해서, 딸을 위해서, 손자와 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야곱처럼 축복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요셉처럼 꿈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기드온처럼, 솔로몬처럼, 사무엘처럼. 근데 혹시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우리 아들이 다윗 같은 사람 되게 해주세요. 다윗 같은 멋진 리더가 되게 해주세요. 왕이 되게 해주세요. 대통령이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십니까?
다윗 멋있어 보이나요? 물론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도 다윗과 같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국기가 다윗의 별을 국기에다 그려 넣을 정도로 다윗을 굉장히 추앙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왕인 것은 사실이지만 다윗 솔로몬 시대의 영토가 이스라엘의 그 어떤 시대의 영토보다 가장 넓은 최대 강국을 이루었던 그때 왕인 것은 사실이지만 장인어른이 죽이려고 창을 던진 살해 위협을 느끼며 살았던 사위이고요. 망명생활로 이리저리 떠돌아다녔던 망명자이고요. 망명지에서는 죽을까 두려워서 침 흘리며 미친 척 해야 됐던 사람이고, 부하의 여자를 건드렸다가 선지자에게 책망받았던 그런 왕이고, 아들에게 쫓겨나서 궁에서 도망가야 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들이 이런 다윗을 본받게 해주세요. 알고 나면 기도가 나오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다윗에게서 이런 면은 빼고 이런 면은 빼고 왕으로 섰던 멋있는 모습만 본받는 그런 아들 되게 해주세요 라고 혹 기도하시겠습니까? 근데 시편을 모아놓은 유대인들은 기억합니다. 그 다윗이 어떤 사람인지요. 그는 결코 훌륭하지 않습니다. 그는 결코 용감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비겁했고 비열하고 도둑질했고 가정도 참 시끄러웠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다윗을 보니까 딱 나 같더라는 겁니다. 부침 많은 내 인생을 설명하기에 다윗만큼 좋은 사람이 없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부침이 많았던 한 인간 다윗이 하나님을 향하여 이렇게 고백합니다. 1절과 2절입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저 고백 속에는 다윗이 다윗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반석이 되어주셨고 요새가 되어주셨고 건져주셨고 피난처이셨고 방패막이 되어주셨고 구원자이셨고 산성이기 때문에 그가 다윗이 된 것입니다. 다윗은 그의 생의 마지막 사무엘하 22장에 이르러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꾹꾹 눌러가면서 말합니다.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의 바위, 나의 방패라고 말합니다.
여담이지만 시를 짓는데 가장 못 지은 시가요, 똑같은 단어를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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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이것처럼 못난 시가 없어요. 근데 다윗은 그 틀을 깨고라도 해야 됩니다. 주르륵 열거하기보다 내 하나님은 방패고, 내 하나님은 요새고, 내 하나님은 산성이고, 나의 하나님이라고요. 그리고 시편의 독자들은, 그리고 예배자는 이 문장을 읽으면서 다윗이 대체 어떤 환경에서 하나님을 반석이라고 했을까? 어떤 환경에서 요새라고 했을까? 묵상하면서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함께 고백하고 부르는 찬송이 시편 18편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시겠습니까? 1절과 2절 옆에 저렇게 써놓으십시오. 하나님은 나의 땡땡이십니다. 여러분의 땡땡을 넣어보십시오. 그리고 1절과 2절을 읽은 뒤에 3절 넘어가기 전에 거기에 내 하나님을 고백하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이것이십니다 라고 고백해 보십시오. 그러면 시편 18편을 함께 부르는 진정한 예배자가 될 수 있습니다. 다윗은 주위에 늘 원수들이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어려서는 원가족이 자신을 아이 취급했습니다. 전쟁터에 갔을 때는 형님들이 업신 여기며 어린아이 취급했습니다. 왕의 사위가 되었는데 왕이 원수입니다. 망명 갔는데 망명을 받아준 나라가 자신이 죽인 골리앗의 나라 블레셋입니다. 노년에는 심지어 아들이 자기 원수가 되었습니다. 사는 게 사는 게 아닌 인생이, 그런 삶의 연속이 다윗이었습니다. 그래서 4절과 5절에서 다윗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새번역 성경이 아주 리얼하게 잘 번역을 해놓은 것 같아요. 죽음의 사슬이 나를 휘감고 죽음의 물살이 나를 덮쳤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동여묶고 죽음의 덫이 나를 덮쳤다. 이건 처절함을 넘어서지요. 얼마나 힘들었으면 저렇게 고백을 했을까요? 그럼 저런 고백을 하는 사람이 상담을 하러 찾아온다면 어떤 진단을 해줄 수 있을까요? 시편 150편을 묵상하다 보면 다윗의 시가 참 많이 있는데 다윗이 잠 못 이룬 밤도 많았고 눈물을 흘리다 흘리다 눈이 짓물러 버린 그런 시간도 있었고요.
스올 지옥에 떨어진 기분으로 그런 가슴으로 살았던 시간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우울증에, 불면증에, 피해망상증에, 요즘 아이들 말로 하면 삼포자입니다. 삶을 포기한 사람입니다. 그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걸 시편에 얼마나 자주 기록을 했습니까? 인생을 돌아보니 그렇잖아요. 늘 원수들과 지내야 되고 쫓겨다니고 미친 사람 흉내도 내야 되고 포기하고 싶지요. 어쩌다 한 번이 아니라 평생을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이 다윗인데 말입니다. 근데 다윗은 그런 환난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저걸 다 읽어드리기는 너무 길어서요. 그냥 눈으로 보면서 들으십시오. 16절에서 19절 말씀을 메시아 성경으로 번역한 것을 그냥 써놨습니다. 우리말 성경도 묘미는 있지만 의역해 놓은 성경은 훨씬 더 실감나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원수와 미워하는 자로 인한 환난에서 건지시려고 급하게 찾아오셨다라고 하는 그 모습을 묘사한 대목입니다. 다윗이 묘사한 거예요. 내가 부르셨더니 하나님이 응답하시는데 어떻게 응답하세요? 저 모양으로 좀 응답하고 계세요. 번개가 내리꽂히듯이 다급하게 다윗을 찾아오십니다. 온 우주를 흔들면서 찢으면서 찾아오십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그 은혜의 장면이, 은총의 장면이 감당할 수 없어서 마치 천재지변이라도 일어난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셨습니다. 이걸 묘사하려니까 저런 문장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16절에서 19절에 묘사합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내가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내게 급하게 응답하셨어요. 어떻게? 천지를 찢어버리듯이 급하게 찾아와서 내게 응답하셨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 보셨습니까? 환난 가운데 있을 때는 세상 어디에도 내 편이 없는 것 같습니다. 출구도 없어 보이고 차라리 이대로 세상이 끝났으면 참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 순간에는 은혜가 이슬비처럼 내리는 것이 아니라 폭포수처럼 번개처럼 우릉쾅쾅하면서 감당할 수 없게 내게 밀어닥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다윗의 이런 표현을 유대인들이 공감한 거예요. 맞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총은 바로 이거야. 그래서 다윗의 그 노래를 예배용 찬송으로 바꾸어서 인도자를 따라서 성전 안에서 예배 가운데 불렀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부어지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운 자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자비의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고 경험했기에 부를 수 있는 노래이고 우리가 함께 부르는 찬송입니다. 고난이야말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때임을 기억하십시오.
기억해야 합니다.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내가 힘에 겨워 무너져버린 그 자리에 찾아오십니다. 우리의 목소리를 들으시려고 천천히 오시는 것이 아니라 급하게 달려오십니다. 하나님이 왜 그렇게 우리를 찾아오실까요? 그 이유가 27절과 28절에 있습니다. 화면에 있는 대로 그대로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키, 하나님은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키, 하나님은 나의 등불을 켜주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어둠을 밝혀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저 앞에 키라고 써있는 것은요, 우리말 성경에 번역하지 않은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굳이 번역한다면 무엇 무엇 때문에 혹은 왜냐하면 이라는 말로 번역을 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그렇게 급하게 천지지변을 일으키는 것처럼 순식간에 찾아서 응답하신 이유가 뭐냐? 왜냐하면 하나님은 곤고한 백성 구원하시려고 하는 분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그분은 교만한 자들의 눈은 다 낮추시려고 나를 찾아오시는 거기 때문에. 왜냐하면 하나님은 내게 등불이셔서 내 어두움의 이 상황을 빛으로 비추어 주시려고 하기 때문에. 그것이 27절과 28절의 의미입니다. 근데 우리말 성경에는 저 키를 번역을 안 했어요. 번역을 해놓으면 산문체가 돼버리니까 시 운율을 살리려고 그랬는지 번역을 안 했는데 써놓으세요. 그 앞에다가. 왜냐하면 이라고 써놓든지 아니면 그냥 키라고 써놔도 너무 좋아요. 그냥 영어 성경 같이 돼버려요. 하나님이 내 응답하시는 키가 뭐냐, 열쇠가 뭐냐, 이유가 뭐냐, 거기 있거든요. 키는요, 딱 이렇게 생겼어요. 탁 찍어버립니다. 1.1획이에요. 그게 키예요. 1.1획에 너무 짧은 글자이지만, 단어라고도 말하기 뭐한 글자이지만, 하나님의 본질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어떤 성품을 가지고 내게 그렇게 은혜 주시고 응답하시는지 저 단어가 그렇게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27절과 28절 앞에 그 단어를 써놓으면 훨씬 더 의미 있게 또 우리 가슴을 뭉클하게 만들어 줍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곤고함 가운데서 건지시고 우리 어두운 현실에 빛이 되려고 찾아와 주십니다. 이것을 늘 기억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를 찾아오셔서 원수에게서 절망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은 나를 다독이고 어르려고 찾아오지 않습니다.
아이고야, 힘들었지? 눈물 나지? 괜찮아. 우쭈쭈 하려고 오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윗이 어떻게 고백하는지 아세요? 32절에서 43절의 말씀을 조금 줄여서 써놓으면 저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띠 띄우세요. 너무 힘들어서 옷이 엉망이 됐구나. 머리도 다 풀어졌구나. 자, 일어나. 네가 무슨 예비군인지 아냐? 옷이 다 흐트러져가지고 다시 옷 입고 군복 제대로 입고 허리띠 띠고 군복을 다시 입혀주시는 거예요. 내 발을 암사슬 발처럼 만들어주시고 신발도 엉망됐는데 먼지 털고 군화 다시 신고 내 손을 가르쳐서 싸우도록 활을 당기게 하시고, 야, 시위 그렇게 잡았다가는 네 얼굴 다쳐. 활시 똑바로 잡고 잘 당겨서 화살 나가게 해야지. 총 쏘는 법 가르쳐 주시고요. 나로 하여금 실족하지 않게 엉성하게 다니다가 부비트를 받고 터지지 말고 똑바로 걸어. 내가 지켜줄 테니까. 그리고 가서 저 원수들을 쫓아내버리는 전사로 살아라. 어리로 찾아오신 게 아니고요. 환난의 산에서 끌어내신 뒤에, 구원하신 뒤에 우리를 영적 전쟁터로 다시 나갈 수 있는 전사로 세우시려고 하나님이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인생은 지금 죽음을 바라보는 마지막 시간이지만 다윗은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은총이 무엇인지 기억합니다. 나를 지금 왜 여기 세우셨는지. 나를 하여금 이 영적인 전투에서 쓰러지지 아니하고 늘어진 사람 되지 아니하고 마지막까지 이 영적 전쟁을 바르게 치를 수 있는 전사로 세우시려고 찾아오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이 고백이 43절까지의 이야기입니다. 내가 일어서서 가야 될 길이 무엇인지 알려주시고 그 길을 걷게 해 주십니다. 절망 중에 나는 하나님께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그런데 그렇게 부르짖고 났더니 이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제일 첫 번째 구절입니다. 46절입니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셔서 우리 일거수일투족을 살펴보시고 감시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보복해 주시고 나를 구원하시려고 찾아오려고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을 46절 이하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삶이 어려웠습니까? 아니, 지금 어렵습니까? 그 순간에 닳고 닳아버린 무뎌진 신앙의 껍데기는 다 벗어버리십시오. 나를 믿어주셨기에 이 자리에 있도록 세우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갈 길을 향하여 명령하실 뿐만 아니라 동행해 주시는 그 하나님께 다윗이 불렀던 노래를, 그리고 성전에서 함께 부른 이 찬송을 우리도 함께 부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알라딘 램프의 거인이 아닙니다. 필요할 때는 펑 하고 나타나서 내 문제 해결해 주시고 다시 램프로 들어가 버리는, 내 호출만 기다리고 있는 그런 거인이 아닙니다. 그분은 지금 여기 나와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총 때문에 나와 더불어 감탄사를 내뱉기 원하시는, 그 감탄사를 같이 나누기 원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은 지금 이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 하고 계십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 사순절의 기쁜 주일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 매일 매순간의 삶이 힘들고 어려워 주님을 바라보고 부르짖을 때에 온 천지를 휘저으시며 우리에게로 찾아와 하나님만의 긍휼과 사랑으로 일으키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곤고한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찾아오신 주님, 나를 연약함 중에 버려두지 않으시고 새롭게 띠띠우셔서 영적 전쟁터로 나갈 힘과 능력을 부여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의 품 안에서 또 한 주간을 살아가겠습니다. 그 삶의 현장이 하나님의 은총 가득한 현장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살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